반갑습니다. 골든마우스 인사드립니다. 이삿날 정답은 없습니다. 이삿날은 원래 힘든 날입니다. 나만 유독 유난스러운 날이 아닌데요. 그래서 더 힘들다고 느끼실 필요 없습니다. 저는 현장에서 중개와 인테리어까지 겸업을 하다 보니까 이삿날 받는 스트레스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데요. 그 기준 마음가짐이요. 이삿날은 원래 힘듭니다. 이러한 기준만 서 있다면 이삿날이 편할 수도 있습니다. 이삿날의 시작과 끝은요, 이삿날 다음 이후부터가 이사의 시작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. 포장 이사를 해도 완벽하지 않습니다. 살고 있는 사람들의 손때가 묻으면서 구조가 조금 조금 바뀌면서 그 다음부터 마련되는 게 이삿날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가장 중요한 점은요, 집의 구조에 짐을 맞추는 것입니다. 짐을 집에 맞추다 보면 그날은 두 배로 힘든 그러한 날이 될 수밖에 없는데요. 특히 집을 줄여서 이사를 하는 경우에는 더더욱 힘들 수 있습니다. 미리부터 들어갈 짐과 버려야 할 짐을 나누어서 준비를 해도 힘든 게 줄여서 이사가는 날인데요. 안 들어가는 짐을 미리 정리하고 안 들어가는 짐을 억지로 넣으려는 순간 이삿날은 지옥이 될 수 있습니다. 가장 중요한 핵심 팁을 말씀드리면 이삿날의 시작과 끝은 그 당일이 아닙니다. 본격적인 이사 정리의 시작은 이삿날 당일 이후부터 시작될 수 있다는 그러한 기준만 잡으면 이사는 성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삿짐 센터 직원들이 날를 수 있는 무거운 짐 같은 경우는 집의 구조, 배치상 다시 옮기기가 쉽지 않습니다. 추후 가족들끼리 옮기기 힘든 집 구조에 맞춰서 이삿짐을 집어넣고 이삿짐을 배치만 했다고 하면은 이삿날은 성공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그 추후에 살고 있는 식구들끼리 세세히 소소히 움직이면서 정리할 수 있는 그 수준까지만 된다고 하면은 스트레스는 덜 받을 수 있고 성공적인 이사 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사는 완벽할 수 없습니다.
나만 힘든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힘든데요. 포장이사라고 완벽하지 않습니다. 집은 기준입니다. 이삿날 구조에 짐을 맞추시길 바랍니다. 그런데 이 이야기는 이삿날 끝나는 이야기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. 집을 구할 때부터 이런 기준이 정해져야 합니다. 다음 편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골든마우스였습니다.